예, 벽에 좀 붙어서 왼쪽 먼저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중앙. 네, 오른쪽 기자분이. 아, 예, 뭐 유리 씨 잘하죠. 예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가운데도 예. 네, 아, 유리 씨 기자분들. 자, 2018 13 예, 핫한 대세들이 만난 영화 노브레싱. 예. 예. 셋. 500만 돌파하면 예. 공약이 꼭 지켜줬으면 좋겠네요. 자, 하나, 둘, 셋.
저기 이렇게 대기실에 있으면서 공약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의견들을 나누다가 우리가 정말 바라는 원하는 절실하게 염원하는 그 숫자가 나오면 수영 영화니까 이렇게 수영복을 입고 무대 인사를 해야 되지 않냐 이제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굉장히 논란이 많았습니다.
네. 와우. 네.
할 수 있다 없다 뭐 300만 500만 그래서 아직 서로 합의는 못 본 상태고요.
<laughs>
아무튼 그 숫자를 합의 본 직후에 그것들을 실행할 수 있도록 뭐 여기 만약에 한다면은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.
예.
감독님부터 저까지 다 이렇게 하는 걸로.
아니 그럼 보통 이런 예.
유리는 당연한 거고.
공약은 제작 보고회 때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. 지금 목표하는 숫자 감독님 몇 만입니까? 지금 예, 그래서 예, 몇만 목표? 300만, 500만?
뭐 영화계 선후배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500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500만 좋습니다. 500만을 돌파하면 박찬민 씨가 딱 공약 얘기해 주시죠. 500만 돌파하면
가자. 뭐 어떠냐? 아빠. <laughs> 예, 만약에 우리 노브레싱 영화가 우리가 너무나 절실하게 원하는 500만을 돌파한다면 501만부터 적어도 5대 도시, 5개 도시를 돌면서 다, 도시는 빼자.
네. 5대 도시. 네.
아니 그건 빼시고요.
예.
하여튼 어느 한 곳에서는 어느 한 곳 무대 인사에서는 우리가 촬영했던 또 입었던 그 수영복을 입고 감독부터 저까지요.
어느 한 곳에서는 수영복을 입고 네. 네.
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약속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예. 아, 유리 씨는 추후 사정을 통해서 다시 공약을 <laughs> 얘기해 주시고요. 예. 우리 감독님과 우리 배우분들은 500만을 돌파하면 무대 인사 시 수영복을 입고 감독님 포함입니다. 자, 수영복을 입고 무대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.
저 유리가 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죠. 유리까지 같이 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. 예, 뭐 알겠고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